이백팔십이 계단. 나는 세상에서 앎을 지니는 것에 책임지는 법을 배울 것이다. 세상에서 앎을 지니는 것에는 책임이 필요하다. 당신의 책임은 앎을 따르는 것이고 적절하고 의미 있게 앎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렇게 하려면 당신의 인간 능력이 계발되고 향상되어야 할 것이다. 또한 분별력은 물론 내면의 다른 훌륭한 자질들도 모두 계발되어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자신이 지닌 것을 표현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또 따르는 법을 배워 훌륭한 매개체가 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모든 개인적 성장의 진정한 의미이고 개인적 성장의 참 목적을 갖는 것이며 또한 당신의 성장과 발전에 방향을 갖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말의 의미를 느껴보라. 책임을 받아들이라. 책임은 어깨 위에 놓인 짐이 아니며 당신이 거쳐야 할 통과 의례이다. 당신이 책임질 때 내면에서 당신을 혼란스럽게 하고 좌절하게 했던 것들이 모두 새롭고 의미 있게 적용될 것이다. 당신이 책임질 때 내면에서 당신을 혼란스럽게 하고 좌절하게 했던 것들이 모두 새롭고 의미 있게 적용될 것이다. 앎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깨달으라. 앎에 책임지려면 당신은 앎에 걸맞은 진지함으로 앎을 다루어야 한다. 하지만 이 진지함과 함께할 때 당신은 앎이 주는 위대함과 평화를 받는다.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은 세상에서 아주 섬세한 앎의 매개체가 될 것이다. 그러면 성장해야 하는 것은 모두 성장할 것이고 당신의 진행을 방해만 하는 것은 모두 버려질 것이다. 오늘 고요 속에서 하는 깊은 연습에서 앎의 학생으로서 정신 능력을 키울 책임이 있음을 자각하라. 책임지는 것을 연마하고 상상 속에서 헤매지 말라. 준비에 필요한 것들에 맞추어 앎의 학생으로서 정진하라. 왜냐하면 당신은 이제 책임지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이 되어가기 때문이다. 삼십 분 연습 두 차례.